어, 어. 어디가? 가지마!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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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laughs> 와, 탱크가 있었는데요. 이제 없어요. 탱크가 무섭다고요? 왜 보병이 탱크를 무서워합니까? 그의 죄는 이 모드에서 탱크를 탄 것밖에 없어요. 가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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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에 있었어. 건물에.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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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안에 있으면 안 돼. 건물 안에 있으면 안 돼. 건물 안에 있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아, 가폭, 술탄. 아, 아, 야, 누가 이기나 보자. 누가 이기나 보자. 누가, 누가 이기냐. 내가 이겼다. 자, 채우고요. 적들은 생각하는 거 그만두었다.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생각하는 걸 그만두었어요. 누가, 누가, 죽어, 죽어, 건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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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버려, 타타, 타타대우. 어, 뿌리고, 뿌리고, 뿌리고. 클리너의 마음으로 깨끗하게 소독해드립니다. 불로 태워가지고 깔끔하게 소독을 해드리고 나도 당해버리고. 아, 생각보다 오래 버틴다. 서버 컴퓨터가 미쳐간다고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바로 기쁨의 한입니다. 이거는 너무 너무 즐거워서 모두 다 행복해가지고 미쳐버리는, 즐거워지는 그런 광경이라고요. 마스크 쓰고. 자, 하지만 정석은 역시 임팩트죠. 어디냐? 어디냐고? 나이스. 잡았죠? 여기 안에 있다. 어, 없네? 빨핑 뭐지 이거? 아, 나 모르겠다 이제. 어. 빨핑이 뭔지 모르겠지만 수탄을 깐다. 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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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고. 어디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지리 육폭 나이스. 으아. 여러분들 보세요. 세상이 아주 아름다워 보이지 않습니까? 아, 예. 안티탱크 마인드 무제한으로. 오, 저기 탱크가 들어왔어요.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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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란탱 아니요. 미니로 충분합니다. 와. 야, 미니 수류탄으로 탱크가 죽었어. 이런 모드에서 아머카를 탄다? 백 퍼센트 죽는 각이죠. 그 아머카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과연 아머카가 몇 초 만에 투척당할까요? 자, 엠지로 바꾸고 총으로 죽입니다. 죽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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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수류탄 봤어요? 아니, 수류탄이 몇 개야? 수류탄이 몇 개였어? 아, 즐겁다. 행복하다. 폭발물! 너무 좋아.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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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나이스. 야, 야.
Objective butter.
아, 앞뒤로 수류탄, 앞뒤로 수류탄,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Train en route.
그리고 아머 트레인 등장. 아머 트레인.
The train has arrived.
그렇지. 노빠꾸죠? 앞으로 갑니다. 노빠꾸 기차 앞으로, 기차 앞으로. 베이모스 체력이 왜 이래? 벌써 베이모스 저기 베, 베, 이거 이거 베이모스인데? 이거 이거 베이모스, 이거 베이모스 <laughs> 이거 이거 베이모스라니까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다음 십오 초밖에 안 됐어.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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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 잠깐만, 잠깐만. 야, 그거 좀 나가서 좋아. 아니, 베이모스가 들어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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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죠. 어, 나이스. 가제를 쓸 사람이 없어. 가제 왜 쓰는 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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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석궁 쓸 필요가 없죠. 폭발물 수류탄으로 모든 걸 커버한다. 와, 어, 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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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거지. 추석에는 뭐다? 풍성한 폭발물 스팸이다. 요즘 명절이 그렇잖아요. 이번 명절이 이 시국이잖아. 이 시국 명절이라서 명절 음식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하지만 폭발물만큼 이게 한가득이다. 아, 멈출 수가 없어요. 어, 앞에, 앞에, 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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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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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머리 위로. 계속, 계속. 아, 너무 많아. 마음이 따스해집니다. 쿨타임이 없어. 어, Flame Trooper.
Near your location.
폭발물이 강해졌죠? 어, 와, 이게 뭐, 뭐. <laughs> 이게, 뭐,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어, 어, 폭발물 뭐야, 이거. 어, 어, 쏘이, 쏘이. 쏘이탄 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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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배. 불지요. <laughs> 그냥 웃음밖에 안 나와요, 진짜. 아, 자, 불 지르면서 앞으로 갑니다. 불 지르면서 앞으로 갑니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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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곤충이 다 죽었어.
자, 여기서 말 내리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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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간다! 계속! 수류탄! 라한테! 끊임없이! 무한! 콤보! 아, 맞서 싸워도 도망치지 마! 내 거야! 내 거라고! 내 거라니까! 내 거라고! 내 거라고! 이게 뭐냐? 겁나 웃기네. 기다려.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 넌 내 거. 넌 내 거. 내 거. 내 거라고. 내 거라고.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자, 수구리하고. 오!
Combat area.
무빙, 무빙. 아, 뒤에 마갈. 다시 놀러 갑니다. 데이모스 너무 좋아. 라한텐도 좋아. 라텐도 좋아. 자, 복사로. 라텐이 어디 가시나요? 라텐이. 나이스! 잡았죠? 가자. 호구 왔나? 호구 왔나? 호구, 호구, 호구 왔나? 호구 왔나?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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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와, 미친. 뭐 임마, 뭐 임마, 뭐 임마, 뭐, 뭐, 죽을라고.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가버렸어요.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톡, 톡, 톡. 나이스. 톡, 톡. 즐겁다. 행복하다. 어, 문이 열렸죠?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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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나이스. 문이 열리죠? 수류탄이 들어오죠? 수류탄, 수류탄. 톡, 톡, 톡. 나이스. 또 올라가서
We are losing objective Charlie.
수류탄, 수류탄. 공 던지기. 옆집에 공을 던져라. 옆집에 공을 던진다. 날아가 버렸어요. 앞집 그리고 로켓건도 있어요. 톡, 톡, 톡. 나이스. 아, 내 집, 내 집 마련. 어디냐? 여기냐? 잡아주고 쏘고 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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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고. 아, 왜 올라가는가? 위에서 수류탄을 까면 아주 효율적인 것 같아요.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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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턱, 턱, 다 잡았죠? 자, 위에서 까는 수류탄 너무 좋고. 건물 다 보이는 거를. 오, 안 죽었어? 잘 가요. 안 되지, 안 되지. 톱, 톡, 톡! 아, 까비. 한 대가 안 들어갔어. 지지. 정말 광기의 모드였다. 내가 뭘 했는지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뭐지? 지지. 수고.
Now you're with somebody else here.